영탁의 팬콘서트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영탁은 이번 팬콘서트에서 한층 업그레이드된 퍼포먼스와 팬심을 뜨겁게 달구는 섬세한 팬서비스까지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일 예정이라 영불스들은 더욱 그날이 기다려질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행복 도우미 COMS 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새마을금고에서 아직 영탁을 잊지 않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무슨 소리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영탁이 MG 새마을금고 창립 50주년 희망나눔 음악회에 출전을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뜨거운 소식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쁘시더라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영탁의 팬콘서트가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영탁은 한 손에는 D-2를, 다른 한 손에는 손가락으로 이를 가리키며 다가오는 영원파크의 기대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영원파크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필수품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로는 티켓을 준비하셔야 하며 신분증을 챙겨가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영불스 일기 멤버십 카드와 파란 물결을 만들기 위한 하오봉도 챙겨주세요. 마지막으로는 다양한 선물을 가득 담아올 가방과 강인한 체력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영원파크의 기대감이 최고조인 날에 또 다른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MG 새마을금고의 전속 모델이었던 영탁이 창립 50주년 희망나눔 음악회에 출전을 합니다. 벌써 새마을금고가 창립 50주년이나 되었다니 축하드릴 일입니다. 특히나 영탁을 광고 모델로 앞세우며 새마을금고 시너지 효과를 제대로 봤는지 50주년 희망나눔 음악회에 영탁을 초대했습니다. 영탁을 비롯해 미스터트롯2의 선, 박지현도 함께 동반 출연합니다. 역시 선한 영향력을 앞세우는 것 같습니다. 이날 참가 가수는 임찬, 홍진영, 영탁, 박지현, 박혜신까지 출전합니다. 여기서 바로 중앙에 영탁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참으로 MG 새마을금고에서는 광고 모델 영탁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영탁과 박지현, 미스터트롯 선답게 선한 표정들이 엿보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음악회를 진행하는 것일까요? 영탁이 출전하는 창립 50주년 희망나눔 음악회는 2025년 6월 24일 화요일 경희대학교 서울캠퍼스 평화의 전당에서 진행합니다. 이렇게 영탁과 새마을금고와의 광고 모델 인연이 모델이 끝난 후에도 여전히 좋은 관계로 발전하며 새마을금고에도 시너지 효과가 계속 발동이 걸릴 것입니다. 오늘은 새마을금고에서 영탁을 잊지 않고 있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영탁과 새마을금고의 관계가 좋은 관계로 유지되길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영탁이 출전하는 창립 50주년 새마을금고 음악회는 6월 24일 화요일 경희대학교 서울캠퍼스 평화의 전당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